순천시 석현동에 위치한 한국전력공사 순천지사가 민원인 주차장에 설치된 고장난 전기차 충전기를 무려 5개월 동안이나 방치해 민원인들로부터 비난을 받고 있습니다. 한전 순천지사의 민원인 주차장의 전기차 충전기는 지난해 11월 즈음 작동이 중단된 상태로 3월 현재까지 방치되고 있어 지역 주민들로부터 빈축을 사고 있습니다. 한전 순천지사를 찾은 한 민원인은 지난 1월에 고장난 채로 방치되고 있는 전기차 충전기를 수리해 줄 것을 순천지사에 요청했는데 한 달 보름이 지난 아직까지 수리가 되지 않고 있다며 한전의 무성의한 태도를 비난했습니다. 인근에 거주하는 주민들은 한전 주차장의 전기차 충전기가 지난해 말부터 고장난 채 방치되고 있는데 전기를 판매하고 있는 한전에서 전기를 소비하는 전기차 운전자의 편의를 외면하고 있다며 다른 관공서는 전기차 충전기가 고장나면 곧바로 조치가 이루어지는데 한전 순천지사는 특별한 경우라는 입장입니다. 한전 순천지사 민원인 주차장의 전기차 충전기 고장 및 방치 민원과 관련해 한전 순천지사 관계자는 충전기가 고장난 지 5개월이 지난 것은 사실이고 충전기에 연결되는 회선이 설치되지 않아 고장 수리가 늦어지고 있고 이달 중으로 수리가 되지 않으면 충전기를 철거하겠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한전 순천지사 측은 해당 전기차 충전기 수리를 위해 상부에 부품 수급을 통한 수리를 요청한 상태지만 여러 사정으로 수리가 늦어지고 있다는 입장인데 최근 정부나 지자체가 전기차 보급을 위해 보조금과 충전기 설치를 늘리고 있다는 점을 감안하면 한전 측의 해명은 군색하기만 합니다. 무려 5개월 동안이나 민원인 주차장의 전기차 충전기를 고장난 상태로 방치하는 한전 순천지사의 태도도 문제지만 전기차 운전자들의 편의를 고려하지 않고 수리가 안 되면 충전기를 철거하겠다는 한전의 막무가내식 배짱이 더 놀랍기만 합니다. 미래를 준비하는 GBS방송 차범준입니다.